국민의힘 한동훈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 만약 조기 대선이 치러진다면 국민의힘이 승리하기 위해서는 전략적 선택이 필수적입니다. 단순한 정파적 결집이 아니라 중도층과 젊은 층을 포섭할 수 있는 후보가 필요하며 도덕적 흠결 없이 민주당의 공격에서 자유로운 인물이 요구됩니다. 최근 정치권을 흔들고 있는 명태균 리스크와 같은 문제에서도 자유롭고 과거 계엄령 논란에서도 벗어나 있는 인물이야말로 국민의힘이 내세울 차기 대권 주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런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후보는 단 한 명뿐입니다. 미우나 고우나 국민의힘이 대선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한동훈 카드를 선택해야 합니다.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은 최근 정치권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 중 한 명입니다. 그는 법무부 장관 재직 시절 강력한 사법개혁과 부정부패 척결을 추진하며 보수층의 신뢰를 얻었고 정치권에 본격적으로 뛰어든 이후에는 개혁적인 이미지로 중도층과 젊은 층의 지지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현재 보수 진영 내에서 거론되는 대권 주자들 중에서 명태균 리스크와 완전히 무관한 유일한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홍준표 대구시장과 오세훈 서울시장은 명태균 사건과 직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이는 대선 과정에서 민주당의 주요 공격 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수층 내에서 일정한 지지를 받고 있는 김문수 장관 역시 강성 보수층에게는 어필할 수 있지만 중도층 확장성이 부족하여 본선 경쟁력에서 약점을 드러낼 수밖에 없습니다. 유승민 전 의원은 중도층에 어필할 수 있는 강점이 있지만 탄핵 이슈로 인해 보수층에서 여전히 거부감이 강합니다. 이와 비교했을 때 한동훈 전 장관은 보수층의 핵심 가치를 대변하면서도 젊은 층과 중도층의 지지를 얻을 수 있는 최적의 카드입니다. 한동훈 전 장관이 가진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깨끗한 이미지입니다. 최근 대선 주자군 중에서 법적 논란이나 도덕적 흠결이 전혀 없는 인물은 극히 드뭅니다. 이재명 대표는 여러 건의 법적 문제로 재판을 받고 있으며 홍준표 시장과 오세훈 시장은 명태균 리스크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동훈 카드는 국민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대선은 단순한 정책 대결이 아니라 국민적 신뢰를 얻는 과정이며 도덕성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후보야말로 본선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또한 한동훈 전 장관은 중도층과 젊은 층을 끌어들일 수 있는 희소한 보수 정치인입니다. 2030 세대에서 기존 보수 정치인들에 대한 거부감이 높은 반면 한 전 장관은 검찰 개혁을 주도하면서도 공정성과 원칙을 강조해 젊은 층에게 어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기존 보수 정치권이 강경 보수층에 의존하는 경향이 강했던 것과 달리 한 전 장관은 보수층의 신뢰를 잃지 않으면서도 중도층과 젊은 층을 설득할 수 있는 정치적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한동훈 카드는 계엄령 논란에서도 자유롭습니다. 보수 진영 내에서 일부 인사들은 과거 군사정권과의 연관성 또는 계엄령 논란에서 자유롭지 못한 반면 한 전 장관은 이러한 문제에서 완전히 벗어나 있습니다. 이는 민주당이 보수 후보를 공격할 때 사용해왔던 프레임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장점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만약 민주당 대선 후보로 나온다면 그의 법적 리스크와 비교했을 때 한동훈 카드가 훨씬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더욱이 한동훈 전 장관은 이미 강력한 지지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기존 국민의힘 강성 지지층뿐만 아니라 정치권에 등장한 이후 그를 중심으로 형성된 열성적 지지층이 존재합니다. 정치인은 팬덤이 중요한 시대에 한 전 장관은 강성 지지층을 형성하며 기존 보수 정치인과 차별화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 전 장관을 중심으로 형성된 이 결집된 지지층은 대선 과정에서 강력한 정치적 자산이 될 것입니다. 이제 국민의힘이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친윤계와 기존 보수 세력이 한동훈 카드를 포용하고 내부 갈등 없이 단합하는 것입니다. 친윤계가 한 전 장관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기존 보수 세력이 하나로 결집한다면 차기 대선에서 승리는 확실합니다. 현재 보수 진영이 직면한 가장 큰 위기는 내부 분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두고 당내에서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으며 특정 계파 간 갈등이 지속되는 상황에서 국민의힘이 확실한 대선 후보를 중심으로 결집하지 못한다면 민주당과의 대결에서 불리한 입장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한동훈 카드의 전략적 가치는 단순히 윤석열 정부의 후계자라는 점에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한 전 장관은 윤 대통령과는 독립적인 정치적 아이덴티티를 형성해왔으며 이를 통해 윤 대통령에게 비판적인 중도층까지 흡수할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 전 장관이 대선 후보가 된다면 국민의힘은 윤석열 정부의 긍정적 성과를 계승하면서도 독자적인 노선을 걸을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대선에서 중도층과 부동층의 표를 끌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결론적으로 국민의힘이 차기 대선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한동훈 카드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는 명태균 리스크와 무관하며 중도층과 젊은 층을 포섭할 수 있는 최적의 후보입니다. 또한 계엄령 논란에서도 자유롭고 강력한 지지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친윤계가 한동훈 전 장관을 포용하고 단합한다면 차기 대선에서 국민의힘의 승리는 더욱 확실해질 것입니다. 만약 이재명 대표가 민주당의 대선 후보로 나온다면 한동훈 후보와의 대결은 식은 죽먹기처럼 쉬운 승리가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내부 분열을 극복하고 전략적으로 최적의 후보를 선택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가 국민의힘의 현명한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